안녕하세요. 회사 뒤에 놔둔 벌통 아, 잠시 보겠습니다. 요거는 어, 지난 보자 삼월 말일 삼십 일인가 그때쯤 사각벌통을 이어줬습니다. 원형벌통 작년에 꿀 안 뜨고 놔뒀는 건데요. 거의 또 끝까지 차고 내려왔습니다. 요것도 벌통 이어줬고, 요것도 요거는 어 저것도 원형 벌통에서 환태통에서 대박으로 다 차서 이어줬습니다. 그리고 저 위에 있는 것도 저것도 사각벌통 두 개 이어줬고, 얘들 두 개는 시원찮습니다. 아직 집이 뭐 별로 잘 안 내려오고 있어요. 요 두 개를 좀 시원찮고, 저 뒤에 있는 환태통 저것도 잘 지어 내려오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유인봉상을 어, 게을러서 그런지 아직 못 달았어요. 그래 유인봉상 작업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. 뭘로 하나 하면은 대박으로도 하고, 어, 제가 어, 저기 뭐지, 굴피 벗긴 게 있어요. 굴피 벗겼는 걸로 어, 유인봉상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 만들었어요. 좀 전에. 요겁니다. 자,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. 요렇게 놨습니다. 철사로 어, 묶고 본드로 발랐습니다. 위에 뚜껑도 굴피로 하고 요렇게 만들었어요. 자, 요렇게 하고, 얘는 아직 뚜껑 안 했습니다. 철사로 하니까 양가에 요게 어, 좀 밀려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나물 한 개를 받쳐놨습니다. 여기 굴피로 된 거 네 개, 대박으로 한 세 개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모레부터 비 온다 하니까 어, 내일이나 보고 빨리 매달아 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원래는 날씨가 따뜻해서 분봉, 뭐 꽃 피는 거 전부 다 빠르고 있어요. 그저께 아래쯤에 산에 설통 놀러 갔을 때 벌써 자리벌들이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아직 벌통 덜 올렸는데 올릴 게 아직 많습니다. <laughs> 빨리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. 하, 사각벌통 어, 유인봉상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금 보니까 고추씨가 보입니다. 요렇게 노란 거요 보이시죠? 숯벌이 지금 태어나고 있습니다. 요렇게 고추씨가 많이 빠졌습니다. 뭐 잘 아시는 분들은 뭐 저보다 잘 아시는데 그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말씀드릴게요. 이게 고추씨가 보이면은 숯벌이 태어나는 겁니다. 그러면 분봉이 곧 다 어, 다가왔다는 것을 얘가 그 표시해 주는 건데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유인봉을 설치했습니다. 유인봉상 어떻습니까? 좋죠? 굴피로 이렇게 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어, 영상이나 다른 데 이렇게 봐도 굴피로 이렇게 유인봉상 만드는 거는 못 봤는 것 같아요. 사각통에 굴피 껍질을 붙이는 거는 당연히 그 많은데 이렇게 굴피 통 자체로 하는 거는 못 본 것 같습니다. 잘 들겠지요? 한번 지켜볼게요. 일단 요 한 개 설치했습니다. 몇 개 하려고 합니다 오늘. 자, 여기 바로 요 위에, 네, 나무 위에 했습니다. 자, 네, 굴피통으로 유인봉상 네 개 설치했습니다. 여기 바람이 조금 흔들려서 어, 문제는 조금 있겠네요. 한 두 개가 조금 흔들립니다. 요거하고 저거는 고정이 잘 돼 있어요. 저거는 안 흔들립니다. 요거는 잘 돼 있고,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조금 흔들리고, 저 위에 있는 거 여기서 안 보이는데 저 위에 있는 건 안 흔들립니다. 어, 이제 사각 대박으로 유인봉상 또 설치해 보겠습니다. 네, 벌통은 여기에 있습니다. 여기에 있고, 자, 유인봉상은 뒤에 여기 나무에 설치했습니다. 여기 벌통에도 어, 유인봉상에도 안에 굴피를 껍질을 이렇게 어, 붙여놨어요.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. 벌들이 멀리 도망 안 가고 여기에 딱 안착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상 오늘 유인봉상 설치 완료 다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